오랜 공백 끝에 피아트의 가장 상징적인 자동차 모델 중 하나가 이천이십오 년 피아트 펀토로 성공적인 복귀를 하게 됩니다. 이 소형 해치백 자동차는 이전 모델보다 더욱 현대적인 디자인, 더욱 발전된 기술, 향상된 성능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아트 펀토의 디자인은 현대적이고 신선하기 때문에 차량의 가장 눈에 띄는 측면 중 하나입니다. 몸에 드러나는 강한 라인으로 인해 스포티하고 활력 넘치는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엘이디로 구동되는 헤드라이트와 테일라이트는 탁월한 조명과 더욱 현대적인 디자인을 제공합니다. 편안함과 사용 편의성에 중점을 두고 이천이십오 fiat punto의 내부는 이러한 특성을 염두에 두고 제작되었습니다. 고급스러운 느낌을 제공하기 위해 고품질 소재가 사용됩니다. 차량에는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용 터치스크린, 스마트폰 연결성, 우수한 품질의 사운드 시스템 등 현대적인 기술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아트 펀토는 강력하고 효율적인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합니다. 터보차저 가솔린 엔진은 빠른 가속과 효율적인 연료 사용을 제공하는 옵션입니다. 서스펜션은 민첩하고 편안한 핸들링을 제공하도록 미세 조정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형 피아트 펀토를 개발할 때 안전은 가장 중요한 고려 사항 중 하나였습니다. 자동차에는 에이비에스, 잠김 방지 브레이크 시스템, traction control, 에어백 등을 포함한 다양한 능동 및 수동 안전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피아트 푼토는 콤팩트한 크기, 패셔너블한 디자인, 포괄적인 장비 세트, 생동감 넘치는 성능을 갖춘 해치백을 찾는 사람들에게 매력적인 옵션입니다. 새 자동차를 구매하려는 경우 이천이십오 년형 피아트 펀토가 고려하기에 적합한 옵션입니다.